어서 빨리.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아야톡 TV 구독해주라고.
안녕하세요. 게임 소식 전하고 즐기는 아야톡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르포 무과금으로 투력 32,000 돌파입니다. 이틀 전 영상에서 무과금으로 투력 27,000 돌파를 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 후 기연 영상 작업도 하고 일상도 바빴지만 틈틈이 위협 위주 임무를 해주면서 위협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모아놓았던 희귀 청룡비늘 2개를 사용하여 희귀 무기를 제작하였습니다. 2tier 청룡원월도를 만들고 5강까지 해주었습니다. 청룡 아이템 제작은 비천성에서 청룡 제작 상인을 찾아가셔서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청룡 조각상 30개를 청룡 비늘인 청룡 가죽으로 바꿔주기도 하니 30개가 되셨다면 바꿔주세요. 그리고 투력이 3만에서 31,000 정도 되시면 이제 메인 퀘스트를 일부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복양저가 구양신공을 배울 수 있는 구양신공 상권을 주기 때문입니다. 메인 퀘스트명은 은자곡의 숨은 고수입니다. 희귀 아이템 2개 또는 희구 아이템 2tier 1개와 구양신공을 배우셨다면 32,000을 넘기게 되실 겁니다. 32,000이 안 되셨다면 그 이유는 위협이 부족해서 그럴 것입니다. 위협을 보시고 하실 수 있는 위협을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채집 시간 제외하면 약 24시간이 안 되어 만든 것 같습니다. 물론 채집 시간이 10시간이 넘습니다. 현재는 32,100을 넘은 상태입니다. 다음에는 35,000을 돌파하면 영상을 올려볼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야톡TV였습니다.
어서 빨리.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아야톡 TV 구독해주라고.